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어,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요, 어, 요 경험치, 저번에 경험치판이 검적판이잖아요. 그래서 냥돌이의 효과를 한번 보고, 어제, 어제가 아니죠. 저번에 다크라이더 어, 업그레이드를 했었는데, 진화를 했었는데 구입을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할인 때 요게 또 엄청난 성능이더라고요. 육천 디피에스야. 거기다 일 점 오 배 하면은 구천 디피에스. 데미지만 따지면 냥돌이보다 더 세거든요. 그래서 한 판은 냥돌이만 가지고 시도를 해보고, 다른 한 판은 다크라이더만 가지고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되면 둘 다 써야죠. 둘 중에 하나를 구원투수로 나가게 될 거예요. 과연 초고난도 가능할 것인지. 당연히 가능하겠죠. 냥돌이로는 일단 가능할 것 같고요. 음, 지금 본보도 안 데려왔는데 가능하겠죠? 가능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배는 두둑히 째놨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냥돌이만 맨 처음에 뽑을게요. 다크라이더는 문제가 뭐냐면 생산성이 좀 딸리거든요. 어, 냥돌이만 뽑으면 안 되고 고기랑 냥돌이 이렇게 뽑을게요. 그리고 고기랑 다크라이더. 이게 냥돌이만 뽑으면 냥돌이는 이길 것 같은데 저 다크라이더가 생산성이 딸려가지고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그리고 다크라이더가 더 짧기도 하고요. 그래서 다크라이더를 위해서 고기를 좀 공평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고기를 좀 같이 뽑아줄게요. 이걸 막을 수 있을 것이냐. 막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다크라이더 하나 나올 때 냥돌이 둘 나오거든요. 어, 일단 냥돌이는 간단하게 깨는 것 같고요. 역시 제정신은 아니죠. 검적 상대로 팔천 디피에스, 사거리도 넉넉하게 삼백이십인가요? 삼백삼십인지 잘 모르겠고, 어쨌든 뭐 간단하게 제압하고요. 아주. 아, 물론 여기 봐야 되는데 이것도 간단하게 제압할 것 같아요. 다크라이더를 어떻게 따로 더 모아줘야 되나? 음, 약간 냥돌이는 한 방 버티는데 주먹 맞고, 다크라이더는 한 방에 싹 쓸려서 왠지 냥돌이가 구원투수로 나가야 될 것 같은, 벌써 쎄한 느낌이 들기 시작하죠? 자, 고기랑 냥돌이만 뽑아도 초고난도 제압 가능한 것 같습니다. 게다가 여기는 bomber도 없는데, bomber 없다는 게 포인트죠? 네, 제압 아주 간단하게 제압했고요. 성 부시는 건 뭐 빨리 부시자. 빨리 부셔버리네. 와, 냥돌이 쌓인 거 봐. 무섭습니다. 어, 일단 통솔력을 회복하고 이 차 시도, 요번엔 다크라이더로 한번 해보죠. 자, 이번엔 다크 다크 히어로즈인가요? 얘 이름이 뭐야? 다크라이더 차례죠? 아, 근데 좀 불안하네요. 생산력, 생산력이 많이 딸려가지고, 음, 냥돌이의 도움을 받게 될 것 같은, 게다가 bomber도 없어가지고 불안한 느낌이 드는데, 일단 가보고, 음, 안되면 bomber 하나 껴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해보죠.
음, 일단 생산성은 좀 딸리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좀 얍삽이 같지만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냥돌이에는 자신이 있었는데 다크라이더는 솔직히 자신이 없어. 자신이 없다. 자, 광선검으로 쓸러 가자. 음, 강력하고요. 좋고요. 일부러 이 고릴라까지 나오도록 이렇게 좀 유도를 해봤어요. 다크라이더는 조금이라도 모을 수 있도록. 벌써 별로 안 모이잖아. 이게 냥돌이랑 다르죠, 느낌? 냥돌이 같은 건 벌써 대여섯 명 오글오글 저기 일가를 이뤘을 텐데, 근데, 음, 나름 생산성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칠 초인가요? 이, 삼, 칠 초 정도 된다고 합니다. 불안 아니겠고. 이제 문제는 서홍 두들기면은 맴매가 나오는데 맴매한테 맞고 다 터질 듯 그냥? 아, 불안하다. 불안 초조 쌉쌀한 맛 이맛 좋고요. 아주. bomber라도 하나 좀, 아, 맴매가 아니라 맨 처음에 캥거루가 나오죠. 캥거루는 쓸 수 있나? 오케이, 캥거루는. 아, 이거 도와줘야겠는데? 야, 한 방에 죽으면 안 되지? 야, 도와줄게, 도와줄게. 어, 디피에스는 충분한 것 같은데. 야, 또 도와줄게. 이거는, 이게, 이게 지금 다크라이더로 깨는 거냐? 모트로 깨는 거냐? 이게 아닌데, 이게 나가린데. 어, 생산성이 많이 후달리는군요. 음, 어떡하지? 얘 bomber로 막아주면 깰 수 있을까요? 많이 후달, 생산성의 차이가 크네요. 데미지, 몸빵의 차이도 크고 생산성의 차이가 크네요. 한 방 맞고 밀려나서도 또 모여있는 거랑 한 방 맞고 싹 죽어버리는 거랑은 마우, 매우 크죠. 어, 깜짝 놀라서 모트의 도움을 받았는데, 어, 모트의 도움이 없었으면 바로 실패고, 모트의 도움이 있어도 블랙맨맨 못 잡을 듯? 거리가 안 되잖아. 너 이백십 아니냐 데미지 사거리? 그치? 이백십이면 블랙맨맨보다 긴가 짧은가? 아, 일단 때리긴 때리네요. 응? 블랙맨맨은 잡네요. 은근 의외로. 좀 밀리긴 하겠지만 앞에 있는 잔챙이들 때문에 은근히 잡는데 얘는? 아, 별로 안 밀리잖아요. 그쵸? 블랙맨맨한테는 은근히 강하네. 공속이 빨라서 그런지. 좀만 모이면 접근 불가 가능할 듯. 하지만 좀만 모일 수가 없다. 얘가 너무 모으는데도 좀 힘들고 짧아가지고 조금만 밀리면 터지고 그래가지고 역시 뭐 가케랑 비교하기는 좀 무리가 있었군요. 그래도 나름 생각보다 훨씬 세다. 블랙맨맨 터지는 거 봐. 물론 무트한테 대부분 맞아 죽은 것 같긴 하지만.
고릴라 아저씨 이런 애들도, 아, 제가 옛날에 섀도우 복서랑 고릴라 아저씨한테 엄청나게 고생을 했거든요. 초창기에. 이런 애가 있는지 진작 알았으면은 다크라이더를 음, 진화를 시켜가지고 아주 간단하게 제압할 수 있었을 텐데, 아, 그걸 몰랐네. 음, 일단 다크라이더만 가지고는 못 깬다는 거 확인했고요. 요번에 다크라이더랑 본부 하나 넣어줄게요. 냥돌이는 필요 없고, 아, 냥돌이가 아니라, 아, 냥돌이 맞죠? 냥돌이 없이 다크라이더랑 본보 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무트 없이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무트의 도움이 없이 다크라이더로만 한번 깰 수 있도록 bomber까지 데리고 왔어요. 음, 혹시 몰라서 무트를 껴놓긴 했는데 터지면 아깝잖아. 자, 냥돌이도 빼버렸습니다. 혼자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물론 이 전판에도 이겼으니까 당연히 자신감이 있어야 정상이죠. 음, 막, 막 밀어붙이진 못하겠고요, 솔직히. 들어당겨서 좀 모아가면서 들어가면서 bomber도 이번에 섞어주면은 훨씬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어, 돈이 부족하네요. 저거 잡, 때려잡으면 돈 생기겠죠. 음, 돈이 부족해서 고기가 놀고 있죠. 왜냐면 다크라이더를 뽑아야 되니까. 주인공이 다크라이더거든. 어, 일부러 놀고 있는 겁니다. 못 뽑는 거 아니고요, 이번에는. 음, 다크라이더가 잘할 수 있겠죠. 고기까지 있으면은 무트 없이도 혼자서도 잘해요. 가능할지. 성 두들겨서 아무도 못 잡고 다크라이더 몇 뽑지도 못하고 왕창 나오는 분위기인데, 이 분위기는 밀어붙이기만 겁나 밀어붙이네. 죽이지 못하고. 아, 껌적이 넉백이 많으니까 그런 문제가 있군요. 죽이지 못하고 밀어붙이기만 겁나 밀어붙였어. 그 약간의 돈이 있긴 한데 다크라이더 펑펑 터지죠. 펑펑. 아까보다 상태 더 심각하고요. 어찌된 일인지. 음, 어찌된 일인지 상태가 더 심각하다. 돈이 막 남아돈다, 야. 자, bomber로 멈추고 다크라이더로 썰고, 이론적으로 완벽한 것 같은데요, 그쵸? 되게 후달리네요. 다크라이더도 몇 놈 있지도 않아. bomber 갓게서 한 이 초 멈춰줘야지 한두 대 때리는 느낌? 아, 이제 그래도 슬슬 좀 안정화가 되고 있군요. 푸들이 나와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푸들도 넉백시키는 파워. 다크라이더가 뭐 공격력 하나는 인정해줄 만한 것 같아요. 흰적 상대로도 공격 잘하네.
자, 일단 쭉쭉 넉백 시키고 있고요. 그런데 아, 이게 한방 데미지가 약하고 공속이 빨라서 그런지 넉백은 오지게 시키는데 이렇게 팍팍 죽이는 느낌은 없네요. 냥돌이랑 그게 차이점이네. 냥돌이는 한방 쏘면 막 팍팍 죽어나가거든요. 근데 넉백만 오지게 시키네. 라인 유지 오졌다 그냥. 아, 그만 오지고요. 이건 야야 밀리냐? 다크라이더 한 놈 남았냐? 아니, 갓 bomber께서 이렇게 라인 유지를 해주는데 대포까지 쏴줄게. 얘들은 답이 없구나. 결국 나왔습니다. 못, 제가 못 참고 조금 견뎠으면 어떻게 될 것 같기도 했는데 어, 나와버렸네. 이 무트는 좀 빨리 죽고 맴매랑은, 맴매랑은 정식 승부가 되기를 좀 바라는데 아까 보니까 맴매는 나름 잘 잡더만. 자, 맴매 나와봐. 맴매는 나름 잘 잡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 이게, 얘, 이것도 무트가 다 때려잡겠네? 음, 다크라이더만 가지고 초고난도 깨기는 다크라이더만 가지고는 안 되겠고요. 뭔가 좀 도움을 받으면은 초고난도도 뭐 기본 캐릭터로 뭐 간단하게 깰 수 있겠군요. 다크라이더 이 정도네. 음, bomber 다크라이더 있고 좀 받쳐주려 몇 명만 있으면은 초고난도도 별 문제 없군요. 무트가 다 때려잡네. 예, 무트까지만 있으면 완벽합니다. <laughs> 음, 좀 허무했네. 너 주인공 맞니? 주인공은 무트였다. 못 버티는군요. bomber가 아무리 멈춰줘도 생산성이 딸리고, 그리고 결정적인 차이를 방금 알은 게 한방 데미지가 너무 약하고 공속이 빠른 놈들이라 넉백을 엄청나게 시켜버려가지고 죽이질 못하네요. 그렇다고 또 라인 유지가 잘 되지도 않아. 이상하게 넉백을 많이 시키면 라인 유지가 잘 돼야 되는데 상대도 물량이다 보니까 그래서 살짝 밀리면서 한 대씩 터지기 시작하면 사, 사거리가 짧고 체력이 약해가지고 모이지가 않고 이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냥돌이한테 비비기는 무슨 하여튼 데미지는 괜찮다. 쟤만 있으면은 경험치 모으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 초보 입장에서 말이죠. 제가 이걸 알았으면은 옛날부터 초고난도 빵빵 돌려가지고 경험치를 두둑히 배불리 먹고 살았을 텐데. 다크라이더 아주 꿀입니다. 어, 냥돌이가 있으면 아무 의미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